오늘도 우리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기에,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또 하루를 살 수 없기에 이 새벽에도 우리 주님께 나와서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힘과 결심이 약하여 늘 깨어지고 넘어지기 쉬운 저희들, 지나간 한 주의 삶을 돌아보면 한없이 연약했던 우리들임을 고백하며 오늘 이 새벽에도 이 하루 주님의 날 주님을 예배하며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는 이 하루, 아버지 하나님, 내가 부족하오니 주님 도우시기를 바라며 이 시간 주님께 나와 엎드려 기도합니다. 아버지, 연약한 내 모습 그대로 주님 받아 주시옵시고 오늘도 우리 주님 한없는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하늘에 쌓아놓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새 힘 얻게 하시고 새 소망을 얻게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남은 우리의 인생길 믿음의 경주를 경주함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을 부어주시고 크신 권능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를 우리 주님께 부탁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고 오늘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양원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수양회를 떠나며 공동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양원의 모든 지체가 한마음 한뜻되어 기도로서 수련회를 준비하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앞에서 이끄시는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 준비위원장, 준비위원회에 하늘의 지혜와 권능 더하여 주옵소서. 좋은 일기 속에서 단 하나의 안전사고 없이 모든 일정이 오직 순족함으로 진행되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모든 프로그램 가운데 성령님의 임재로 가득하게 하시며 특별 강사 신흥경 권사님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됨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성령 집회와 세족식을 통해 더욱 하나 되는 은혜 주옵소서. 성령 집회와 세족식에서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모든 섬김이들을 성령의 불쏘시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준비 과정으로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사탄 마귀 일절 틈 못하게 하시고 한 사람도 시험에 드는 일 없게 하옵소서. 전교인이 환경과 상황을 초월하는 믿음으로 수련회에 필참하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열왕기하 6장 24절 말씀부터 7장 2절 말씀까지 함께 보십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열왕기하 6장 24절 말씀부터 7장 2절까지 함께 보십니다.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쌌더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줄여서 나귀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요 비둘기똥 4분의 1 값에 은 5세겔이라 하니, 이스라엘 왕이 성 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하니라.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네 아들을 먹자 하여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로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옷을 입었더라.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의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그때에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자의 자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자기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리와 말을 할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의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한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의 승리자들이 되셔서 삶의 승리자들이 되시고 인생의 승리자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에 실패하면 우리가 모든 것에 실패할 수밖에 없죠. 오늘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 되시고 우리 주님을 만나는 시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간에게는 아직 아주 오래된 그런 악한 본성이, 죄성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인류의 시작과 함께 우리에게 생겨난 죄성, 본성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남을 탓하는 거죠. 책임을 전가하는 거예요. 내가 져야 할 책임을 내가 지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로 전가시키는 것을 우리는 핑계다 또는 탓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잘 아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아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게 참 완전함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아담은 죄를 범하고 그 죄에 대하여 책임을 지려고 하질 않죠. 그리고 전가를 시킵니다. 너 어찌해서 이렇게 선악과를 따먹었냐 하나님이 물으니까 저 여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꾸 누구 때문이라고 그러죠. 하와에게 물었어요. 너는 왜 선악과 따먹었냐? 저 뱀 때문에 그랬습니다. 자기 때문이라는 얘기를 안 해요. 이게 아주 오래된 인간의 죄성이고 이런 죄성들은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에게도 누가 가르쳐주질 않아도 어떤 위기가 딱 닥쳐오면 자기는 안 했다고 그러죠. 다른 애들이 했다고 그러죠. 또 자기가 했어도 누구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 얘기를 하죠. 인간의 심리학에서는 인간들은 이걸 자기 포장을 잘합니다. 그래서 이게 다 자기 방어 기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자기를 방어하고 자기의 생존을 위해서 살아남기 위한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마는 그거는 여러분 인간의 어떤 죄성을 아름답게 포장을 했을 뿐이다 라는 생각이 들 뿐, 그것은 인간의 심리학적 관점에서 본다면 그럴 수도 있을는지 모르겠으나 성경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것은 분명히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남을 탓하기를 좋아하고 남을 핑계하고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시키는 사람은 절대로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없고 성공할 수 없습니다. 행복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줍니다. 교회 안에서 목회자나 장로나 중직자들이 자꾸 남 탓하고 자기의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고 자꾸 다른 잘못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가를 시키면 그것은 철저하게 자기가 불행하고 자기가 고통을 당할 뿐만 아니라 절대로 직분의 성공자가 될 수도 없고 또 절대로 이 공동체를 세울 수도 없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자가 되고 힘들게 만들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중직자들은 앞으로 우리가 임직을 받고 직분을 받을 텐데 참 보면 여러분 절대로 내가 임직을 받았다고 해서 그 다음 날부터 사람이 변하는 게 아니에요. 변화라고 하는 것은 과정이 있어요. 그런 과정들을 이렇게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임직 받을 사람들이 여기 나와서 지금 기도하는 사람들 없어요. 그분들이 임직 받는다고 해서 그 다음 날부터 이 새벽 기도에서 탁 주일날 나와서 예배 드릴 것 같아요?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훈련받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주일날 힘들지만 새벽에 나와서 오늘 하루를 위해서 교사들은 하나님 오늘도 사명 잘 감당하게 해주세요. 어린아이들 잘 가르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가대들, 찬양단들은 하나님, 오늘도 내게 주어진 일 잘 감당해서 최고의 하나님께 최상의 예배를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를 드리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 소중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토요일부터 예배일이 되어져서 좀 일찍 일찍 자서 충분히 우리가 좀 수면을 취하고 하루를 시작하면 주일날도 참 더욱더 귀하고 복된 시간들이 될 텐데, 이게 토요일이 예배일이 되지 않으면 주일날 새벽에 못 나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 실패할까 봐 두려운 거죠. 이 하루 예배의 실패자가 되면 안 된다는 건데, 여러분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우리는 모든 책임을 자꾸 핑계를 대고 탓하려고 그래요. 다 이유가 있어요. 너무 능숙해요. 그리고 너무 익숙하고 또 너무 잘해요. 이래서 그랬다, 저래서 그랬다, 누구 때문에 그렇다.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 우리는 잘해요. 정말 익숙해요. 능숙하고, 그리고 가르쳐주지 않아도 잘 찾아내고, 이런 우리의 모습이 있다는 것을 항상 우리가 기억하고, 내가 나를 알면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 줄을 알 수가 있겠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요, 이스라엘의 왕이 그래요. 여러분 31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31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스라엘 왕이 이야기를 해요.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엘리사의 목을 잘라버리고 말겠다는 거죠. 그러면 이스라엘 왕이 왜 이렇게 화가 났죠? 이유는 간단해요. 여러분, 이스라엘 왕이 이렇게 열받은 이유가 여호람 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가 왜 이렇게 화가 났을까? 여러분, 성을 한번 돌아보는데, 성에 돌아보고 있는데 아람 군사들이 이 성을 에워싼 지가 오래됐거든요. 기근까지 왔잖아요. 전부 다 굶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들이 오늘은 내 아들 잡아먹고 내일은 네 아들 잡아먹자, 서로 그렇게 약속을 했고는, 야, 여러분, 자식들을 잡아먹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여인이 달려와서 어저께 우리 아들 잡아먹었고 오늘은 저 여자 자식을 잡아먹기로 했는데 저 여자가 자기 자식 숨겨놓고 안 내놓는다. 왕이여, 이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하고 달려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백성들의 이런 상황들을 바라보니까, 이 처참한 모습을 바라보니까 왕이 견딜 수가 없어요. 근데 이상한 건 뭐냐 하면 그 화풀이를 지금 어디다 하고 있는 걸까요? 이게 다 책임이 엘리사에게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 엘리사 잡아가지고 엘리사의 목을 베지 않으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릴 거래요. 또 왜 하나님의 이름은 들먹이는지 모르겠어요. 항상 그렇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렇게 처참한 상황에 이르게 된 게 누구 때문입니까? 엘리사 때문이에요? 엘리사가 뭘 잘못했는데요? 엘리사는 지금 선지 생도들을 열심히 훈련시키고 있을 뿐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왕은 이게 자기의 책임을 자기의 책임으로 여기질 않고 엘리사 때문이라는 거예요. 참 알 수 없는 행동이죠. 알 수 없는 행동이에요. 여러분, 이 나라에 이런 처참함이 나타나게 된 것은 이스라엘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돌아오라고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들을 만들어 가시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왕이 자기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고 주님께 고백을 해야지. 이거를 엘리사 저 녀석 때문이다, 저놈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내가 저 엘리사의 목을 베고야 말리라, 이렇게 여러분 생각을 하고 사자를 보낸다. 이게 말이 되겠느냐 이 말이에요. 이게 말이 되느냐. 그런데 이 말이 되지 않는 상황들이 우리의 삶 속에 참 많이 일어나요. 나에게서 얼마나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지 모르고요. 가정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어디를 가서도 항상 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다 남 탓하잖아요. 이건 아담 하와로부터 물려받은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절대로 핑계대지 않았어요. 남 탓하지 않았어요. 그냥 예수님은 남들의 죄까지 대신 지셨어요. 오히려. 예. 다른 사람의 죄와 허물까지 다 대신 짊어지셨고 다 덮어주셨단 말이에요.
첫 번째 아담의 죄성은 다 남 때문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남의 죄까지도 당신이 다 짊어지고 책임을 지는 이런 모습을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첫째 아담의 죄성이 있지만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갈등하고 있을 우리 안에 항상 갈등이 일어나지만 우리의 선택은 무엇이어야 될까요? 항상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선택이 우리의 선택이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탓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의 잘못조차도 다 내가 품고 안아줄 수 있는 이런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 그가 진정한 승리자예요. 여러분, 그가 복된 자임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내 안에는 첫째 아담의 속성과 둘째 아담의 속성이 같이 존재하고 있어요. 여러분, 항상 우리의 선택은 예수 그리스도요, 그분의 십자가의 그 사랑이 우리의 선택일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해요. 그래서 남을 탓하는 게 아니라 내 그 문제들은 내가 책임을 질 줄 알고, 그리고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 죄와 허물까지도 실수와 잘못까지도 다 품을 줄 아는, 여러분, 이렇게 성숙한 사람들이 되어질 때에 내가 행복해지고 내 인생이 복되며 여러분, 우리 가정, 우리 교회, 내가 가는 곳곳마다 아름다운 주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오늘도 기도하시고 오늘 예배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양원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안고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주여 삼창 부르짖으며 다 같이 기도합시다.